네, 안녕하세요. 영화 인질의 연출을 맡은 필감성. 이렇게 소중한 주말 일요일 시간에 저희 영화 인질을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광스럽습니다. 저희 영화 인질은 이 최고의 배우들과 함께 그리고 한국 영화 최고의 스태프들과 함께 으쌰으쌰하고 열정을 다해서 찍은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그 에너지가 여러분들께 고스란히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위 분들께 많은 홍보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영화 인질을 보시면 잊지 못할 배우 정재원 배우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질에서 귀염뽀짝 용태 역을 맡은 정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저희 인질 여기 계신 훌륭하신 감독님과 그 훌륭하신 선배님과 필두로 이렇게 되게 열심히 즐겁게 찍었거든요. 그 즐거움과 열심히 찍은 모습을 여러분들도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재밌게 봐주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카페 알바생 반소연 역할을 맡은 배우 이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화 관람 재미있게 해주시고 재밌으셨다면 많은 홍보 주변 사람들에게 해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염동훈 연기한 류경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극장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인질 선택하신 거 정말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질에서 샛별 역을 맡은 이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울산까지 와서 여러분들을 만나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 시간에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마지막 무대 인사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영화 재밌게 관람하셨으면 좋겠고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아, 네, 네, 들어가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어제 오늘 해서 대구, 그 다음에 경주, 울산에서 이제 이 관이 제일 저희가 무대 인사 마지막 하는 관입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할 수 없었던 이유가 다 4단계여서 4단계에서는 무대 인사가 가능하지 않다고 그러네요. 3단계, 그나마 여기 3단계라 저희가 여러분들 만나 뵙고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덕분에 진짜 여러분들이 저희 왔을 때 박수 쳐주시고 환호해 주시고 환영해 주셔서 덕분에 저희가 힐링을 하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기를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기 관객분께서 들어와 들어와 하셨잖아요. 여러분 공식적으로 들어와 들어와 한번 할 수 있게 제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황정민 배우님이 인질 외치시면 여러분이 들어와 들어와 해주시면 됩니다. 인질! 감사합니다!